여러분은 나중에라는 말을 얼마나 자주 하십니까? 여러분은 진짜 중요한 것을 언제 시작할 계획입니까? 승진하고 나서? 아이들이 다 크고 나서? 은퇴하고 나서? 아니면 돈을 조금 더 모으고 나서? 우리는 평생 이렇게 배웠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행복해질 거라고. 목표를 이루면 여유가 생길 거라고. 조금만 더 참으면 그때 가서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분은 75세입니다. 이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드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은 완전히 틀렸다라고요. 그리고 부모님도 학교도 사회도 이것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들도 몰랐을 겁니다. 이분 역시 인생의 첫 50년을 그 거짓말을 믿으며 살았습니다. 은행 지점장이라는 자리, 동료들의 존경, 안정된 집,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걸 이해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52세 어느 날 회의 중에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심장이 멈추기 직전이었습니다. 그 순간 이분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50년 넘게 쌓아온 믿음들이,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 23년 동안 이분은 삶과 죽음, 그리고 그 사이의 모든 것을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분은 너무 늦기 전에 여러분이 꼭 들어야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잘 보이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현명해 보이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는 거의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왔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이 지금껏 미뤄왔던 것들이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곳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또 다른 빛과 만나는 곳, 인생은 선샤인입니다.
여기 한 통의 사연이 있습니다. 52번째 맞이하는 저의 생일은 평범했습니다. 아니, 평범하다는 것조차 기억나지 않을 만큼 그냥 지나갔습니다. 케이크도 없었고 축하도 없었습니다. 그날도 새벽 6시에 일어나 출근했고 회의를 3개 했고 저녁 8시가 넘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당시 저는 은행 지점장이었습니다. 20년 넘게 한 길을 걸어 올라온 자리였습니다. 매일 아침 7시 30분에 지점문을 열었고 실적 보고서를 확인했고 직원들을 독려했습니다. 월말이 되면 목표 달성 압박이 왔고 분기말이 되면 본점에서 내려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번 분기만 넘기면, 승진하고 나면, 애들 대학만 보내고 나면, 집 대출만 갚으면. 저는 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조금만 더 견디면 그때 가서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주말에 가족들과 여행도 가고, 오래 미뤄둔 책도 읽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런데 그 나중에는 계속 멀어지기만 했습니다. 그해 가을, 10월의 어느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본점에서 온 임원들과 회의하고 있었습니다. 실적 부진에 대한 질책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변명을 준비하고 대책을 설명하고 다음 분기 목표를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쥐어짜이는 것처럼 아팠습니다. 처음에는 체한 줄 알았습니다. 아침을 거르고 점심도 대충 먹었으니까요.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왼쪽 팔이 저렸습니다. 지점장님! 누군가가 저를 불렀지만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회의실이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그리고 쓰러졌습니다.
다음에 눈을 떴을 때는 응급실이었습니다. 천장의 형광등이 눈부셨습니다. 심전도 기계에서 삐삐 소리가 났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심근경색 직전이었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 순간 저는 이상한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내가 그 회의실에서 그대로 죽었다면 내 인생은 뭐였을까? 아침 7시 30분 출근, 저녁 10시 퇴근, 월말 실적 보고, 분기별 평가, 승진, 연봉 인상, 대출 상환. 그게 전부였을까? 아내와 마지막으로 단둘이 영화를 본 게 언제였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준 주말이 몇 번이나 되는지 셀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전화하셨을 때 바빠서라고 끄는 게 몇 번인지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살지 않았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떠밀려서 정신없이 지나쳐버렸다. 중요한 것은 늘 나중에 하겠다고 미뤘다. 그런데 그 나중에가 오기도 전에 나는 거의 죽을 뻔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나? 아니면 그냥 살아야 한다고 배운 대로 살았을 뿐인가? 이 질문은 그 이후 23년 동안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제가 평생 가장 많이 한 말이 뭔지 아십니까? 나중에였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설악산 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다음에, 이번 달 실적 마감하고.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내일 학교에서 공개 수업 있는데 올 거지? 저는 말했습니다. 아빠 회의 있어. 다음에 꼭 갈게. 아버지가 전화하셨습니다. 이번 일요일에 와서 밥 먹고 가거라. 저는 말했습니다. 아버지, 바빠서요. 다음에 갈게요. 다음에, 나중에, 언젠가. 저는 이 말들이 거짓말인 줄 몰랐습니다. 아니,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 제가 믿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지금 열심히 일하면 언젠가 여유가 생긴다. 승진하면 조금 더 편해진다. 집 대출 갚으면 그때 가서 살 수 있다. 아이들 대학 보내고 나면 그때 아내랑 여행 가면 된다. 은퇴하고 나면 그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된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댄 길버트 교수의 연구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언제 행복해질 것 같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나면, 승진하고 나면, 집 사고 나면, 아이 결혼시키고 나면. 하지만 실제로 그 목표를 이룬 사람들을 추적 조사했더니 그들은 행복해지지 않았습니다. 잠깐 기뻤다가 다시 예전과 똑같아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다음 승진, 더 큰 집, 더 많은 돈. 저도 그랬습니다. 대리 때는 생각했습니다. 과장만 되면 좀 여유 생기겠지. 과장이 됐습니다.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차장만 되면, 차장이 됐습니다. 더 바빠졌습니다. 부장만 되면, 부장이 됐습니다. 책임만 늘었습니다. 지점장만 되면, 지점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쓰러졌습니다.
20년 동안 저는 사다리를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사다리가 잘못된 벽에 기대어 있었습니다. 제가 52세에 쓰러졌을 때 아이들은 대학생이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의 초등학교 입학식, 중학교 졸업식, 고등학교 운동회. 저는 하나도 가지 못했습니다. 회의가 있었으니까요. 실적 보고가 있었으니까요. 아이들 대학만 보내고 나면 그때 가족여행 가지 뭐. 그렇게 20년을 미뤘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이미 컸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저와 여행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가고 싶어 합니다. 나중에는 오지 않습니다. 아니, 왔을 때는 이미 늦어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가 있습니다. 한국 남성의 평균 은퇴 나이는 만 49세입니다. 평균 수명은 80세입니다. 그러면 30년이 남습니다. 여러분은 생각하실 겁니다. 그때 가서 살면 되지. 하지만 묻고 싶습니다. 30년 동안 미뤄온 것을 갑자기 할 수 있을까요? 30년 동안 만나지 않은 친구를 갑자기 만날 수 있을까요? 30년 동안 대화하지 않은 아내와 갑자기 여행 갈 수 있을까요? 저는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은퇴하고 나서 첫 주말, 저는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몰랐습니다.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30년 동안 나중에만 말하다가 나중에가 왔을 때 저는 빈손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나중에는 언제입니까? 승진하고 나서, 은퇴하고 나서, 아이들 다 키우고 나서, 그때까지 미룬 것들은 정말 그때 가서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점장이 된 날을 기억합니다. 40대 중반이었습니다. 20년을 기다린 순간이었습니다. 발령 통보를 받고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지점장 됐어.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축하해요. 이제 좀 편해지겠네요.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일주일은 좋았습니다. 명함에 지점장이라고 찍힌 걸 보면 뿌듯했습니다. 직원들이 지점장님이라고 부르면 어깨가 으쓱했습니다. 동기들이 축하 전화를 했습니다. 야, 너 드디어 해냈구나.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익숙해졌습니다. 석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당연해졌습니다. 그리고 6개월이 지났을 때 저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더 큰 지점으로 가야지. 본점으로 올라가야지. 지점장이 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지점장이 되고 나니 그냥 다음 단계가 보였을 뿐입니다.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심리학자 필립 브링만이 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는 복권 당첨자들을 추적했습니다. 당첨 직후에는 당연히 행복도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1년 후 그들의 행복도는 당첨 전과 거의 똑같았습니다. 이것을 쾌락 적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좋은 일에 금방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더 큰 것을 원하게 됩니다. 저는 쳇바퀴를 돌고 있었습니다. 쳇바퀴는 돌아갑니다. 열심히 밟으면 빠르게 돕니다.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제자리입니다. 아무리 뛰어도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대리 때는 과장을 원했습니다. 과장만 되면 좀 숨통이 트이겠지. 과장이 되니 차장을 원했습니다. 차장만 되면 대우가 달라지겠지.
차장이 되니 부장을 원했습니다. 부장만 되면 이제 좀 인정받겠지. 부장이 되니 지점장을 원했습니다. 지점장만 되면 이제 편하겠지. 지점장이 되니 본점을 원했습니다.
끝이 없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멈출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도 다 돌고 있었으니까요. 동기들, 선배들, 후배들. 모두가 다음 승진을 원했습니다. 모두가 더 높은 자리를 바랐습니다. 모두가 쳇바퀴를 돌고 있었습니다. 저만 멈추면 뒤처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만 쉬면 실패한 것 같았습니다. 저만 내려오면 패배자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빠르게 돌았습니다. 새벽에 출근했습니다. 밤늦게 퇴근했습니다. 주말에도 나갔습니다. 휴가도 반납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돼. 하지만 조금만 더는 끝이 없었습니다. 연봉이 올랐습니다. 기뻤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 다음 주부터는 더 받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승진했습니다. 뿌듯했습니다. 한 달 동안. 그 다음 달부터는 더 높은 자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만족스러웠습니다. 며칠 동안. 그 다음부터는 다음 평가가 걱정됐습니다. 쳇바퀴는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52세에 쓰러진 게 회의실이었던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그 회의에서 실적 부진으로 질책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점장이 됐는데도 20년을 달려왔는데도 저는 여전히 질책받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여전히 더 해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30년을 돌았는데 저는 한 발짝도 앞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뒤로 갔습니다. 가족은 멀어졌고 건강은 망가졌고 제 자신은 잃어버렸습니다. 30년 동안 쳇바퀴를 돌았더니 그 쳇바퀴는 저를 아무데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승진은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승진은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더 큰 압박, 더 많은 책임, 더 높은 목표. 끝없는 쳇바퀴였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돌고 있는 그 쳇바퀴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정말 앞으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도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렸습니까? 저는 52세의 쳇바퀴에서 내렸습니다. 아니, 떨어졌습니다. 심장이 멈추기 직전에. 그제야 보였습니다. 제가 놓친 것들이, 제가 지나친 것들이, 쳇바퀴 밖에 있던 진짜 삶이.
병원 침대에 누워서 저는 제 인생을 되돌아봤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앞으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하시고 운동하시고 식단 조절하세요. 하지만 저는 다른 것이 더 궁금했습니다. 만약 내가 그날 죽었다면 내가 가장 후회할 것은 뭘까? 처음에는 이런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사업상 실패, 잘못된 투자, 승진 누락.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것들은 그렇게 아프지 않았습니다. 정말 아픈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가지 못한 여행, 하지 못한 대화, 만나지 못한 사람들, 쓰지 못한 편지, 말하지 못한 사랑. 코넬 대학교 심리학과 토머스 길로비치 교수의 연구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잘못한 일보다 안 한 일을 훨씬 더 후회했습니다. 비율로 따지면 75%대 25%였습니다. 잘못된 사업은 시간이 지나면 잊힙니다. 실패한 투자는 나중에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 한 것은 평생 마음에 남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승진을 못한 게 아닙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아들의 졸업식에 가지 못한 것입니다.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날 회의를 빠지면 임원들에게 잘 보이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안 갔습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빠. 다음에 또 오면 되죠. 하지만 다음은 없었습니다. 졸업식은 한 번뿐이었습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돈을 못 번 게 아닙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아내와 제주도에 가지 못한 것입니다. 결혼 20주년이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엔 꼭 가자. 저는 대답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이번 달 실적만 마감하면. 그 조금만이 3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쓰러졌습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승진 경쟁에서 진 게 아닙니다. 제가 후회하는 것은 아버지와 제대로 대화하지 못한 것입니다. 아버지는 매주 일요일 전화하셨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와서 밥 먹고 가거라. 저는 매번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아버지, 바빠서요. 다음 주에 갈게요. 그러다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뇌출혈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전화하지 않은 일요일이 몇 번이나 됐을까? 세어갔습니다. 200번이 넘었습니다. 200번의 일요일, 200번의 기회, 200번의 다음 주에. 그날 저는 울었습니다. 52년을 살면서 아버지 앞에서 처음 우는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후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업 실패입니까? 투자 손실입니까? 승진 누락입니까? 아니면 가지 못한 여행입니까? 하지 못한 대화입니까? 만나지 못한 사람입니까? 후회는 잘못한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후회는 안 한 것에서 옵니다. 실패는 시간이 지나면 경험이 됩니다. 하지만 안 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 평생의 상처가 됩니다. 저는 52세에 깨달았습니다. 제가 잃은 것은 시간이 아닙니다. 제가 잃은 것은 기회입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들을.
병원에서 퇴원한 다음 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살아야겠다고. 진짜로. 처음 한 일은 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한 달 후 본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점장님, 이번 주 토요일에 워크숍 있습니다. 꼭 참석해 주세요. 예전에 저였다면 당연히 갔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날은 가족과 약속이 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손이 떨렸습니다. 평가에 불이익이 있을까봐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토요일에 아내와 남산에 올랐습니다. 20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동기가 전화했습니다. 저녁에 술 한잔 하세. 얼굴 좀 비춰야지. 예전에 저였다면 달려갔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미안하네. 오늘은 아들이랑 약속 있어서. 아들과 동네 치킨집에 갔습니다. 아들이 학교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끝까지 들었습니다. 전화도 보지 않고. 회사에서 프로젝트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성공하면 승진 확실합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무조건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물었습니다. 이게 제 건강을 해칠 만큼 중요한가요? 답은 명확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저는 no를 배웠습니다. 의미 없는 회식에 no, 불필요한 야근에 no, 강요된 자리에 no, 건강을 해치는 목표에 no. 처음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알게 됐습니다. 진짜 이기적인 건 제 시간을 함부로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yes를 배웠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주말에 강릉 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Yes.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빠, 같이 영화 볼래? 저는 대답했습니다. Yes. 친구가 전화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등산 갈래? 저는 대답했습니다. Yes. 저는 미뤄뒀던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30분 산책. 평생 미뤘던 일이었습니다.
시간 나면 하지 뭐. 하지만 시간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새벽 6시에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내와 데이트. 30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대화가 돌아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아버지 산소 방문. 살아계실 때 못 간 일요일들을 갚는 시간이었습니다. 묘비 앞에 앉아서 말했습니다. 아버지, 늦었지만 왔습니다. 1년에 두 번 가족여행. 아이들이 처음엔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빠가 왜 이래? 하지만 세 번째 여행부터는 아이들이 먼저 물었습니다. 아빠, 이번엔 어디 갈 거예요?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자 BJ 포그 교수의 연구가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큰 변화는 큰 결심에서 오지 않는다고. 큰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온다고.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작았습니다. 30분 산책, 일주일에 한 번 데이트, 한 달에 한 번 산소 방문. 하지만 그 작은 것들이 쌓였습니다. 1년 후 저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몸무게가 10kg 줄었습니다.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와의 대화가 늘었습니다. 아이들이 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이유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일어나는 이유가 출근해야 해서였습니다. 이제는 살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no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무엇에 yes라고 말하고 싶습니까? 중요하지 않은 것에 no라고 말하는 순간 중요한 것에 yes라고 말할 시간이 생깁니다. 지금 저는 75세입니다. 23년 전 52세에 쓰러진 그날 이후로 저는 다르게 살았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실수했고 여전히 후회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나중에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 내가 죽는다면 후회 없이 눈을 감을 수 있을까? 때로는 아니라고 답합니다. 그러면 다음 날 아침 그것을 고칩니다. 전화합니다. 만납니다. 말합니다. 미루지 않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만족하십니까? 아니라면 무엇을 바꾸시겠습니까?
저는 52세 때 쓰러지지 않았다면 아마 똑같이 살았을 겁니다. 60세까지, 70세까지 쳇바퀴를 돌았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깨달았겠죠. 아, 나는 살지 못했구나. 하지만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쓰러졌지만 살아났습니다. 깨달았지만 아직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 만약 제가 30년 전 젊은 시절에 저를 만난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사람에게 잘 보이려 하지 마라. 그들은 여러분의 장례식에 오지 않는다. 건강을 커리어에 바치지 마라. 커리어는 여러분이 쓰러지면 대체 인력을 찾지만 가족은 그럴 수 없다. 기쁨을 언젠가로 미루지 마라. 언젠가는 거의 오지 않는다. 부모님께 더 자주 연락하라. 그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전화할 수 없다. 가고 싶은 여행을 지금 가라. 나중에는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 무서운 일도 해보라. 실패는 후회보다 낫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시작하라. 오늘. Someday는 today입니다. 언젠가 하겠다는 것은 오늘 해야 합니다. 나중에 하겠다는 것은 지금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미루온 전화, 오늘 하십시오. 여러분이 미루온 여행, 오늘 예약하십시오. 여러분이 미루온 대화, 오늘 시작하십시오.
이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미뤄온 꿈, 오늘 첫 걸음을 떼십시오. 내일은 약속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것은 오늘뿐입니다. 이분은 23년을 더 살았습니다. 쓰러진 그날 이후로. 그 23년이 그 이전의 50년보다 더 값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23년은 진짜로 산 시간이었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쓰러질 필요는 없습니다. 죽음 앞에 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다르게 살겠다고. 중요하지 않은 것에 no라고 말하십시오. 중요한 것에 yes라고 말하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인생은 리허설이 없습니다. 오늘이 본 공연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십시오. 여러분이 오늘 시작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더 이상 미루지 않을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나누면 우리 모두의 오늘이 조금 더 밝아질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빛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이야기와 함께 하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누군가의 내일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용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인생의 선샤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을 비추십시오. 오늘, 인생은 선샤인입니다.